Go go! 다운.
아, 남자다.
오.
아, 그냥 바로 나와 있는.
네.
그냥 채팅 치는 대로 저 막았지만.
가위바위보.
네. 오프닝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일단
자,
그럼 저 세
우리
창호님.
번째.
공대가 제일 먼저 갈까?
저가요?
공대고? 공대고?
강제로 이기네, 나는.
Go go! 다운.
아, 남자다.
오.
아, 그냥 바로 나와 있는 거예요?
와, 끝났다, 끝났다.
오.
오!
벙커.
공맨.
어?
과연?
아니.
아하, 반사시각이 보다니.
얘 점프샷밖에, 원점밖에 안 해.
근데 한마디 해드리자면, 레드가 유리합니다. 1대1은.
아, 진짜요? 아, 그런가? 이 벙커만 돼요?
여기서 바통 터치를?
아, 뭐야.
올킬 가나?
옳지?
가나요?
아, 누가 할 줄 아는 스킬이야.
아.
아.
오. 오.
으흐.
올킬.
다음 누구?
공. 근데 레드, 근데 블루 먼저 다시 잡으면.
이번에 라포님하고 가실래요? 똑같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누구? 라프님?
Go go 하면 시작할게요.
고고고고.
공대님 우리 팀 아니에요, 혹시?
네?
보고.
누구 전화 오신 것 같아요.
쭈지네.
Go go go?
시작.
아,
오, 니하오마.
와우.
오.
나이스.
자, go go?
Go go.
시작.
나, 라프님, 시몬네님, 이창원님,
<laughs>
오, 라스트 한 명.
제공님, 혜성님, 서연님. 이렇게 있어요.
네, go go?
원래 무자비님도 오시려 했는데, 뭐, 이사 때문에 못 오신다 해서.
고고.
뭐야? 가로등.
<laughs> 가로등.
나이스!
아, 나이스.
레드팀
<laughs>
<laughs>
다음은 창호님인가?
이창호님. 야, 우리 팀에 스나이퍼 다 모여있는 것 같은데. 이창호님, 라포님, 공대.
자, 창호님 난간으로 가서 과연 어떤 플레이를 보여주실지. 오.
네, 죽는 플레이, 죽는 플레이.
오.
아, 죽는 플레이요. 방송용 죽는 플레이.
오케이, 오케이,
시밤님 go!
시몬아니님, Go go.
시밤고!
아, 권총.
밤 중에서도 그 맛있다는 그 어허, 권총으로 상대방의 길을 한번 쭉쭉 빨아주시고. 아, 진짜 시키겠말로.
아슬하다.
현란한 플레이.
<laughs> 누구?
아하. 잠시만, 이거는 자기 스나 실력을 숨기겠다는 것인가, 과연, 무엇?
라프님 어떻게 하실래요? 오케이.
공대 먼저 찍어주고. 오. 반응으로 잡으려 하시는 게 대단한데.
아, 저기 있네.
아, 이거 3대1 세이브 가나요? 3대1 세이브 가나?
Go go go.
오,
아, 스무스하게 1kill.
오!
이겨야 돼요, 이거.
안 나오지?
준비 안 하셨구나?
아직 준비 안 됐어요.
준비하시면 go go 해주세요.
제국님.
간다!
아, 아직 안 오셨구나.
이끄죠!
어휴, 레드가 없는 대기할 뻔했네.
저 지금 자기죠.
Go go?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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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오, 위치.
Nice.
아, 저 3번 몰라요.
예. Go go 합니까, go go?
그거.
어, 이거,
저렇게 내려와서 쏴도 되는 거예요?
Headshot.
아, 잘 안 되네, 이게.
내려오면서 반동샷이요, 반동샷. 아, 뭔가 되게 많이 해본 그런 스텝이야.
이거를,
이거 무슨 군 만들면 되는 건가?
발견했다.
아,
영웅이다!
와.
와, 점프가 신의 한 수.
아, 왜.
영웅이다!
와, 방금 넘어가는 거 봤는데, 아깝다.
주먹기. 이게 승리의 맛이요.
누구? 이창호님?
네.
장님 바로 가세요. 조용히.
파이팅.
저 먼저 해요.
네.
네.
예.
Go go.
Go go go.
<laughs>
야!
<laughs> 시야방해.
뭐야, 아!
나이스.
재물이야, 재물.
형, 여기 올라가서?
저 반동.
저희 준비됐습니다.
저 반동샷 쓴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반동샷 쓴다고 하세요.
그걸 알려주면 어떡해요. <laughs> 그걸 알려주면 어떡해.
오, 뚝 떨어지는 샷. 오.
어떻게 올라갔대?
뚝 떠샷.
아니,
오!
오.
백샷.
세이브, 세이브.
잠시만요.
대현이 세이브.
잠시만요. 시작 아직 안 했어요.
네.
하고 있어.
<laughs>
해요.
아까도 바로 죽였어야 되는데, 반응으로.
시작. 아,
오!
오, 나이스.
뭐야?
예.
오.
이야.
나이스.
이제는 시바미만 보여주셔야 될 때가 온 것 같은데.
네?
활로.
시바미 한번 보여주셔야 되는데.
<laughs>
아, 스나 실력을 혼자 숨기고 말이죠.
네?
아하, 아.
예?
예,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여기 스나 많은데.
노빠꾸입니다, 남자는.
죽이면 대박인데?
어?
반점 갑시다.
아, 역작 썼어.
뭐야, 아, 이거 뭐야.
응?
저 잠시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저 총 좀 먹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네.
Go go, go go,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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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일단 창훈이 먼저 go.
응? 총 먹는다면서요.
빠라빠빠빠, 네, 빠지고, 네, 잠만, 이거.
오호.
혹시 내 차례 안 오는 거 아니겠지?
아.
아, 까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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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go.
Wow. 피웅.
3, 2.
아, 반샷. <laughs> 아, 이거를.
나이스. 가셨어.
입금 완료.
주몽의 저주.
<laughs> 입금 완료.
입금 완료. 첫 바다 제가 갑니까?
네.
먼저 죽어요.
예, 제가 갑니다.
네, 저 먼저
아, 죽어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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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오.
갔습니다.
활은
3대3 비율 맞추려고.
아, 나, 아, 인자하시다.
공대님 어떻게 올라가지?
3보에서 저거 올라가기 되게 힘든데.
어? 올라와지네?
가지긴 해요. 근데 되게 에임이 여기에서 두 분 다 놀고 계시면 어떡합니까?
아!
가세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Go go.
수위가 좀. 시작을 알리는.
데미지 보면 개꿀.
자, 공대님은 과연. 뒤로 가서 슬금슬금 빼꼼을 준비하는
와, 잠깐만, 이거 자시 안 되나?
어, 위험해.
공대님 총갈 중. 3, 2, 1. 빼꼼!
맵 스킨 만들 때 B설 때가 살짝 밝게 하면은 잘 보이겠다, 사람.
네, 그래요. 아니면 그냥 형광 스킨만 써도 다 보일 수 있어가지고.
아.
근데 배경이 밝으면 잘 보이니까 사람 자체가.
아이고.
Go go.
과연 혜성님은 영웅이 될 수 있으실 것인가?
아, 못
저였구나.
저희가 먼저 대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거 말하면은 바로바로 시작하니까. 여기서 1대1, 나 이거 진짜 다시 하고 싶다.
다운.
어.
오케이, 오케이.
빨리 2층에
총 좀 바꿔야겠다.
Go go 하세요.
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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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제가 스나의 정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따가. 0kill 3death에서 9kill 3death로 가는. 나이스.
놀래라. <laughs> 어디 있는가 했다, 방금.
Go go.
Go go go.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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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나이스.
자, 소야님 go go 합니까? Go 합니까?
네, 잠깐만요.
아니, 근데 이거 공대님이랑 라포님이랑 찢어놔야 될 것 같아.
네.
너무 삐스나를 둘 다 잘하니까.
이봉 창구.
아!
나이스.
이거, 아, 일단 녹화 종료.
잘한다.
녹화 종료할게요.
이거에서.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